배대열의 세상만사 새벽논단. 출산절벽 이대로 방치할 것인가? 국민 여러분, 저출산 이야기만 나오면 서글퍼집니다. 5,000년 역사를 이어온 배달민족이 찬란한 문화와 경제적 번영을 일구어 놓고도 나라가 문을 닫을 위기에 봉착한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는 1950년 6월 25일부터 1953년 7월 27일 사이에 한반도 전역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린 한국전쟁으로 희생하신 분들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는지요? 그 전쟁으로 군인 26만 명을 포함 약 126만 명이 숨졌습니다. 50여 년 전인 1970년도 우리나라의 출생아 숫자는 100만 6,645명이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도 우리나라의 출생아 숫자가 27만 2,400명, 1970년도에 비해 73만 4,245명이 줄었습니다. 한국전쟁 3년 동안의 사망자를 연평균으로 따지면 42만 명입니다. 치열한 한국전쟁을 겪으면서 나온 사망자의 숫자보다 신생아 숫자가 근래 훨씬 더 큰 폭으로 줄었다는 통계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생아의 감소 숫자가 전쟁에서 희생한 사망자 숫자보다 연평균 31만 4,245명씩이 더 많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출생아 숫자가 급격히 줄어든다는 것은 전쟁이나 천재지변으로 인구가 줄어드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일입니다. 이 상황을 즉시 반전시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역사 속에서나 존재했던 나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출산절벽으로 대한민국이 사라지는 것을 박수칠 자들은 어느 민족이겠는지요? 우리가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어야 하겠습니까? 이 위기를 다 함께 극복토록 해야겠습니다. 황금손이 앞장설 터이니 힘을 모아 이 국난을 슬기롭게 헤쳐나갑시다. 출산강국 대한민국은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꼭 이루어야 합니다. 2021년 11월 30일 이른 새벽에 황금손이 절규드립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